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네모까지는 그려놓습니다. 예, 정사각형을 그려서 정사각형의 한 반, 3분의 반의 반보다 조금 더 나가는 스타일입니다. 예, 그러면 사각형을 그려서 요거는 순전히, 예, 여러분들 틀 잡기 좋으라고 하는 방법이고요. 예, 요거 안 하셔도 됩니다. 예, 한 개 반 조금 넘게, 예, 요 정도, 예, 비율로 다 그리시면 될 것 같고요. 예. <laughs> 다단코님, 예, 마치 처음인 것 마냥, 예, 편집하고요. 네, 좋습니다. 네, 이건 두 개로 남겨주면 되겠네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인도네시아의, 예, 김윤서님이 사진 올려주신 인도네시아의, 예, 어느 오두막 같은데요. 예, 요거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예, 여기 지금 선을, 예, 빨간 선, 요 분홍색 선과 여기 두 번째 선이 나뉘어져 있죠. 예. 자, 여기서, 예, 위부터, 예, 이렇게 그립니다. 요 각도 이렇게 재서 그려보시고, 그 다음에 이 선을 넘지 않도록 이렇게 하시고, 예, 그리고 가운데보다 살짝 위로 올라가게, 예, 지붕을 그려주십니다. 저는 항상, 예, 기둥부터 먼저 그리라고 하죠. 예, 기둥을 이렇게, 여기는 살짝 내려오고 여기는 이렇게 올라가고 하니까 이게 눈높이가 어디냐면, 예, 자, 이렇게 하면, 예, 여기쯤이 눈높이가 되겠네요. 예, 그러면 여기서 한번 해볼까요? 진짜 그런가? 예, 그러면, 예, 여기서 내려오고, 그쵸? 예, 여기서 살짝 내려오고 얘가 올라가고, 예, 이렇게 하니까 여기가 눈높이인데요. 예, 눈높이쯤에 여기 사람들 있죠? 예, 아주 맞습니다. 예, 그러면 이 눈높이 위치가 반보다 아래예요. 반보다 아래. 예, 여기 눈높이 딱 맞죠? 예, 이런 식으로 그리시면 됩니다. 네. 자, <laughs> 그래서 여기 처음 정사각형 그리고 반을 그리고 그만큼 나가서 사각형을 하나 더 그려서, 예, 조금 더 나간, 예, 요런 비율에다가, 예, 위에 지붕부터 내려오고 그 다음 아래 처마 위에 밑에서 내려 올라가는 거 해서 얘네들이 만나는 곳으로 눈높이를 잡아요. 예. 그런 다음에 기둥을, 예, 이렇게 눈에 보이는 대로 그려주시고, 예, 여기도, 예, 눈에 보이는 대로 살짝 올려서 그려주시면 소실점이 이쪽이 정해지거든요. 그럼 여기 칸칸이 두 칸이 있어요. 이 두 칸도 이쪽 소실점으로 가게 그려주시면 되고요. 예.
예, 그리고 여기에 삼각형을 그려서 지붕을 완성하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생긴 형태의 건물이네요. 자, 요건 그냥 보너스입니다. 요건 그냥 보너스니까 어떻게 그리는지만 보시고요. 미친 듯이 스케치하듯 하는 거 보시고요. 20분짜리 앞에 그 타워 브릿지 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뒷부분은 자를까요? 우리 실방 오신 분들끼리만 보는 걸로 하고, 요거는 쇼츠로다가 올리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완성된 거랑 쇼츠 영상으로만 올릴 거고, 지금 만약에 그 녹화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그냥 앞에 런던 브릿지만, 런던 타워 브릿지만 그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스케치하면 이런 식으로 그린다라는 거, 예전에도 한번 이렇게 빨리 그리는 거 했었죠. 근데 그거보다는 조금 더 자세하게 그리면서 뭔가 더 느낌 있게 스케치하듯 그리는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laughs> 쇼츠 두 개나 온이라고요? 네. 네, 뭐 그래도 뭐 상관없겠죠. 네. 자, 여기도 소실점으로 올라가서 받침이 있고요. 여기는 빛이 이쪽에서 오네요. 네, 이쪽에서 와서 오른쪽이 어두워지게. 그래서 여기 위에도 오른쪽이 일단 어둡게 잡아주시고, 요런 그냥 오두막 하나 있는 요런 것도 충분히 풍경화로서 재밌는 요소가 되는 거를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선 너무 다 채우려고 그러지 마시고, 지푸라기니까 한번 요런 결결이 느낌만 살짝 나게, 여기 이제 묶어주는 거 해주시면 되고, 이제 요런 거 할 때요, 중요한 거는 강약입니다. 강약. 여기는 진하죠? 화면으로 보기에도 그 진한 부분을 이렇게 더 확실하게 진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무슨 형태인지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가 이 가옥을 연구할 것도 아니고, 그냥 요런 재미있는 요소가 있다라는 정도까지만 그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입체감 나게 그림자 부분, 예, 이렇게 해주시고, 예. 앞에 있는 거라서 좀 선명하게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빛은 왼쪽에서 왔기 때문에 오른쪽이 주로 어둡습니다. 예, 이렇게. 자, 그래서 요런 조그만 보이는 것도 오른쪽이 어둡게 해주시고, 예. 여기 뭔지 모르는 발판 같은데, 예. 발판도 오른쪽이 어둡고, 예. 왼쪽으로 가면서, 예. 자, 이렇게 있고, 이제 밑에니까, 예, 건물 밑에니까 어둡겠죠? 어두운 거 싹 그려주시고, 자, 그리고 여기에, 예, 뭐 울타리 같거든요? 울타리 느낌. 요것도 저쪽 소실점에서 와서 살짝 오른쪽으로 갈수록 조금 더 벌어지게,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울타리까지도 그려주시고, 여기에 뭐 이렇게 풀들이, 예, 있는 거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자, 오늘은 <laughs> 예, 저기 때문에, 예, 그 버퍼링이, 예, 초반부터 그냥 확, 예, 때려버려서, 예, 오늘은 짧게 끝냈고요. 예, 요거는 그냥, 예, 아, 요렇게 해도 그리는구나 라는 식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laughs> 타멜레온스님, 누르님을 위하여 쌤의 특급 선물이라고 하셨네요. <laughs> 네. 네. 자, 허명님 안녕하세요. 티노쌤 열심히 실방 참여 중인 회원님들도 안녕하세요. 예. 아, 이거 두 개로 가는 건가요? <laughs> 자, 비가 와도 끄떡 없겠네요. 그죠? 튼튼해 보이죠? 예, 밑에도 공중에 떠 있고 하니까. 예. 자, 그리고 허명님은 실방 참여는 못하고 지나가다 인사 차드렸습니다 하셨네요. 예. 허명님. 예. 제가 저기를 모르나요? 예, 기억을 못하는 건가요? 예. <laughs> 예. 예, 미친 듯이 그려도, 예, 완벽하다고요. 감사합니다. 예. 자, 그러면 여기 소실점 저쪽이잖아요. 예. 그럼 여기, 예, 여기 처마 높이에 맞춰서 저쪽, 예, 작은 집도, 예, 작은 오두막도, 예. 자, 여기 또 여기서 이렇게 간 것처럼 여기 지붕도 이렇게 되고, 예. 제가 그동안 <laughs> 항상 기둥부터 그려야지 지붕 만들죠 막 그랬었는데, 예. 오늘은 지붕부터도 그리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소실점이 확실히 파악이 된 상태에서는 요렇게 그리셔도 된다는 거 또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뭔지 잘 안 보입니다. 네.
예, 그리고 안쪽이 어두우려고 그러는데 사람이 있어요. 사람이 이렇게 몸통 먼저 그려주시고 뒷짐 지고 있는 사람, 예, 짝다리 딱 짚고 있고요. 예, 그리고 머리가 여기 이렇게 눈높이가 요쯤이었죠. 예, 그래서 뭔가를 관광객이 아닌 뭔가를 심사하는 듯한, 마치 우리 산속 약수터 수질 검사하는 듯한 그런 포스로 서 있네요. 예. 자, 그리고 여기 건너가는 길이 있다 보니까 여기 밑에는 공간이 있겠죠. 그래서 조금 진하고 여기도 더 진해서 여기에 공간이 좀 있다라는 거 보여주면 될 것 같고요. 모르겠으면 그냥 어둡게 해줍니다. 그래서 이 집의 벽이 하얗다라는 거 <laughs> 보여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나무가 있는 것 같거든요. 있는 것 같고 여기도 나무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묻을까봐 지금 손을 떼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선이 불규칙하게 나오는데 이것 또한 재밌는 방법이겠죠. 예. 아, 허명님이 고암님이세요? 맞나요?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늘 얘기하지만 실시간을 하면은 머리가 다치는 것 같아요. 예. 이게 그림을 그려내는 것도 정말 신기할 따름입니다. 저는. 예, 그래도 예전 초기에는 글도 못 읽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글 읽는 것만도 굉장히 많이 발전한 거라고 얘기를 했었죠. 예. <laughs> 자, 뒤에 부분. 예, 요번에는 찍찍찍이 뭐야, 그 모심기 기법이 없습니다. 그쵸? 예, 모심기 기법이 없고요. 예, 그냥 손 가는 대로 해서, 지난번에 그렸던, 그 이탈리아의 도시 그리기 할 때처럼 좀 편한 선으로 그리면서, 스케치를 진짜 해보고 있습니다. 예, 저쪽 이제 숲으로 가는데, 숲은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사선을 다 대충 그려주시고, 예. 자, 요렇게 하니까 뒤에 또 이제 많은 것들 그려주시고, 선으로 이게 뭐 이파리도 보이고 뭐 막 있으니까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막 이렇게 스케치 해주면서 요거의 의도는 여기 오두막의 외곽선이 잘 보이도록 하는 의도일 뿐입니다. 네. 자, 이렇게 여기도 좀 진하게 해줘서 오두막이 좀 잘 보이게. 예.
뭐가 있는지는 관심이 없어요. 예, 오두막이 충분히 보이게끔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 두 번째, 예, 인도네시아 오두막, 인도네시아 맞았나요? 인도네시아 맞습니다. 예, 여름비님의 요청 사진이라고 하셨는데, 네. 자, 이렇게 <laughs> 해서 두 번째, 예, 오두막에, 예, 예, 오두막인가요? 뭔가요? 예. 아, 허명님, 땅꼬 671이세요. 예. 카멜레스님, 초기랑 말하는 톤이 다르신 듯요 하셨는데, 예, 초기에는, 예, 왕소심, 예, 왕소심이고, 그동안, 예, 지금 요게 약 거의 200번 가까운, 예, 실시간, 예, 인데요. 그 정도 하면서, 예, 좀 많이, 많이 뻔뻔해지기도 했고요. 예, 뭐 그래서 <laughs> 예, 목소리가 조금 더 자신감이 있을 거예요. 네. 옛날엔 되게 조심스러웠죠. 네. 제가 유쾌한 사람인데, 예. <laughs> 아, 여기 뭐 저기가 있었네. 예. 아, 이건 못 봤습니다. 못 봤었고, 지우개 안 쓴다 그랬는데 여기 한번 써야겠네요. 네. 여기 뭐 이렇게, 예, 받치고 있는 목이 하나 있고요. 네, 다 그렸죠. 네. 자, 오늘은 그냥 여기까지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한번, 예, 미친 듯이 그리는 스케치 방법으로 한번 그려보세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또 주일 잘 보내시고요. 그 금요일에 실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